4K 모니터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고 싶으신가요? LG 32UR500K 4K UHD 모니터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32인치의 넉넉한 화면은 3840x160 해상도로 작업 공간을 넓혀주어 웹서핑, 영상 편집, 문서 작업이 한층 더 효율적입니다. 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든 자연스러운 색감을 유지하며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 HDR10 지원으로 유튜브와 넷플릭스의 영상이 더욱 생생하게 표현되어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Flicker free와 blue light 감소 모드로 야간 작업 시에도 눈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내장 스피커와 깔끔한 디자인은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며 캐주얼 게임에도 적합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만족도를 높게 평가하며 업그레이드 후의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LG 32UR500K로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